오늘은 떡볶이를 향수로 만들어봤습니다. 뿌리는 순간 그 매운 냄새에 기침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조금만 참아보세요. 코가 적응하면 본능이 말할 거예요. 나 지금 튀김이랑 순대도 같이 먹어야 돼. 오늘 함께할 떡볶이 신당동 떡볶이입니다. 신당동 떡볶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동생 옆에서 가서 트름을 하는 나. 아, 씨, 빡치게 하네.
먹을 거야. 아, 진짜 먹을 거라고.
아, 진짜 이거 존나 맛있다. 오늘은 이거 만들어야겠는데?
Wow.
저는 떡볶이에 살떡과 탕후루이 되고 싶어요. 아, 술 먹고 왔는데 와이프한테 떡볶이 먹은 거라고 말할 방법이 없나요? What is this? This is not food. 이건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한국인의 눈물이라고.
그래서 만들어봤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신당동 마복림 할머니는 전쟁 직후 노점을 시작했어. 어느 날 중국집에서 양념이 밴 떡 요리를 대접받게 됐는데 맛은 있었지만 조금 느끼했던 거야. 이때 할머니는 새로운 레시피를 즉석으로 개발했어. 그래서 고추장을 넣고 칼칼하게 볶는 방식을 떠올렸고 되게 빨리 깨달으셨네. 그걸 직접 만들어 팔기 시작한 게 지금 우리가 아는 고추장 떡볶이의 시작이었어. 처음엔 연탄불 위 양은 냄비에 떡, 야채, 고추장, 춘장을 넣고 볶아 팔았지. 그러던 어느 날 한 여학생이 라면을 사들고 와서 말하는 거야. 이뻤어? 이거 같이 끓여주시면 안 돼요? 그 이후로 라면뿐 아니라 만두, 계란, 당면, 스팸 같은 다양한 사리류가 함께 팔리기 시작했어. 잔슨빌 없어? 잔슨빌?
안녕하세요. 임국희예요. 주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혼 여성 여러분도 <laughs> 안녕하시고요.
초창기에는 신당동 주변에서만 유명했지만 천구백오십 년대 엠비씨 여성살롱 임국희예요 같은 방송을 타고 떡볶이는 전국적으로 알려지게 돼. 조리법은 간단하고 재료비도 적게 들고 맛은 확실하니까 분식집과 포장마차에서 빠르게 퍼져가는 건 시간 문제였어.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쌀떡은 귀했고 저렴한 밀떡이 널리 쓰이게 돼. 학교 앞 문방구, 골목 포장마차, 시장 골목 분식집, 떡볶이는 학생들의 대표 간식으로 자리 잡았어. 하긴 어릴 때 분식집 안 가본 애가 없긴 해. 이때 먹던 사람들이 자라서 사회인이 되면서 간단한 점심이나 저녁거리로도 자리 잡았지. 이어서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오백 원 컵떡볶이가 유행하기 시작해. 종이컵 하나에 떡볶이 담아서 파는 간편한 방식. 칠백 원 내면 삶은 계란도 올려주셨는데. 학교 앞에서 단돈 오백 원으로 먹던 작은 행복 같은 간식이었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출산율 감소, 학교 주변 상권 쇠퇴, 그리고 프랜차이즈 분식점의 등장으로 컵볶이도 점점 보기 힘들어진 음식이 되었지.
그 아줌마 어디 가셨어요? 이천십 년대 후반 떡볶이는 카페 메뉴로 등장하기 시작해. 커피와 디저트만 팔던 곳에서 떡볶이를 함께 파는 건 객단가를 높이기 위한 전략이었지. 어머, 낯설다. 한 가게에서 커피도 떡볶이도 한 번에 주문 가능하니까 배달비나 시간 아끼고 싶은 사람들에게도 딱 맞는 구성이 된 거야. 지금은 즉석 떡볶이, 로제 떡볶이, 밀키트 배달 전문점까지 다양한 형태로 발전해왔고 간식이던 떡볶이는 이제 완전한 한 끼 식사로 자리 잡았어. 내가 이것 때문에 여자친구랑 밥 먹으러 가면 눈치를 줬나 보지. 하지만 그 중심에는 여전히 진하게 끓인 고추장 베이스의 빨간 떡볶이가 있었다. 한 입 안 남기면 뒤진다. 떡볶이는 이렇게 만듭니다. 고추장 베이스에 달달하고 진득한 향, 간장과 마늘, 후추가 그 뒤를 받쳐주죠. 살짝 데운 가래떡 냄새. 시간이 지나 눅눅해졌지만 그게 또 진국이죠. 그래서 왜 떡볶이 향수냐고요? 일단 옷장을 예로 들어볼까요? 옷장에서 화사한 섬유유연제 냄새가 나면 많은 사람들이 싫어할 거예요.
너무 향기돼. 이걸 입으면 삼대가 멸할 거야, 씨발거.
나 건조가 끝난 냄새잖아. 날 만만하게 보는 거야.
이런 이런 굉장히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 하지만 떡볶이 향수를 옷 사이사이에 뿌려주면 Oh yes. Oh yes. 지옥에서 염라대왕과 가래떡으로 빼빼로 게임을 할 정도로 친해질 수 있죠.
떡이네, 씨. 어묵이네. 야. 씨발. 길동입니다, 이 씨발.
이렇게 떡볶이가 향수로 만들어져야 하는 이유를 알 수 있었어요.
이제 왜 떡볶이 찾는지 알겠어요.
이래서 떡볶이가 향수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군요.
자, 이제 이유도 알았으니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도 스근하게 알아보고 와보죠. 자, 이게 오늘 줄곧 너를 행복하게 해줬던 신당동 떡볶이야. 향료들이 떡볶이의 어떤 부분들을 담당하는지 쉽게 설명해줄게.
별로 알고 싶지 않은. 응?
떡볶이 하면 뭐가 먼저 떠올라?
아, 당연히 고추장이지.
그치? 만약에 떡볶이에 고추장이 빠진다면 물떡 먹는 거랑 느낌이 다르지 않을 거야. 오늘 고추장 느낌을 내줄 향료 시나믹알데히드와 아네톨이야. 매운 떡볶이를 먹으면 입안이 불타는 것 같지 않아?
아무래도 그렇지?
여기 있는 시나믹알데히드가 정확히 그 느낌을 내줄 거야. 주로 계피 껍질에서 추출하기 때문에 따뜻하면서도 매콤한 느낌을 잘 살려주지.
떡볶이에 계피 맛은 안 어울리지 않아?
계피 맛이 아니라 계피에서 추출한 분자야. 계피향이 난다기보다는 일반적인 매운 향에 가깝다고 보면 되는데, 우리가 잘 아는 짜장라면들이나 춘장, 불닭 소스에도 살짝씩 들어가 있어.
불법 재료였네. 이 단맛이랑 짠맛은 뭘로 표현해? 설탕이랑 소금 넣을 건 아니지?
개소리를 신박하게 하네. 아까 보여줬던 아네톨이 단맛과 짠맛을 표현해줄 거야. 춘장 느낌이랑 감칠맛을 표현하기에는 얘가 딱이거든.
춘장이면 콩에서 추출하는 건가?
아니, 주로 팔각, 회향, 감초에서 추출하는 걸로 알려져 있어. 마복님 할머니 떡볶이에 들어간 그 춘장향을 표현하기에는 얘만 한 게 없지.
다 음식 재료에서 추출하는 것 같은데 그럼 이 향료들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큰일 날 소리 하네. 음식 재료에서 추출한 건 맞는데 먹을 수 있게 정제된 건 아니야. 식품용으로 나온 향료에는 에프이엠에이 번호가 붙기는 하는데 식품에 쓰인다 해도 아주 극소량 정도 쓰인다 보면 돼.
아, 어렵다. 다음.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래떡의 향을 표현해 줄 거야.
오, 이건 쌀로 추출한 거야?
얘는 자연에서 추출했다기보다는 거의 다 합성 재료야. 뭘로 추출했다기에는 조금 애매하지. 그래도 조금 예를 들자면 코코넛이나 우유 같은 곳에서 아주 조금 나오는 성분이래. 암튼 얘가 가래떡 역할을 해줄 거야. 떡이나 우유, 카라멜, 밥 등과 같은 냄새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친구지. 완전 쌀밥 같은 냄새보다는 떡이나 곡물 기반의 디저트에 가까운 향이 느껴질 거야. 그래서
아, 이제 그만. 아, 충분히 들은 것 같아. 아유, 좀 먹자.
누가 넣어준대?
안 줄 거면 내 방에서 꺼져, 병신아.
얼려니. Yeah, you dance me the moon.
저게 미쳤나?
Santa, won't you listen to me?